김치수제비 김치가 좀 부족하면요, 이렇게 고명으로 썰었던 김치를 올립니다. 그러면 이 김치는 부드럽고요, 이건 아삭아삭하고요. 묵은지, 그리고 아까 묻혀둔 봄동 겉절이, 이게 몇 킬로냐, 2.5킬로인데요. 한 1킬로 정도 되네요. 될 것 같습니다. 날콩가루랑 밀가루랑 섞어서 반죽을 하면 좀 부드러워요. 이게 소금을 뿌리면 안 녹아갖고 갑자기 짠 부분이 생깁니다. 그래서 찬물에 소금을 녹여서요. 소금을 이때 손이 들어가면 밀가루가 다 손에 달라붙습니다. 그래서 일단 숟가락으로 눌러서 숙성을 시켜야 되는데, 숙성시킨 후에 한 번 더 치대면 될 것 같아요. 덩어리가 크면 숙성하는데 시간이 걸리니까 조금만 숙성되면 수제비 반죽 뜨는데 문제가 없네요. 통 뒤포리 다시팩 하나만 넣겠습니다. 오늘 들어갈 재료는 아주 간단해요. 마늘이랑 묵은지, 그리고 뒤포리 육수는 냈으니까요. 이게 지금 막 석박지도 있고요. 제가 올해 담은 김장김치예요. 정정합니다. 이게 올해가 아니라요. 제가 작년에 담은 김장김치입니다. 이건 수제비에 넣어서 먹고, 얘는 별도 반찬으로 먹어보겠습니다.
자, 묵은지랑 석박지를 담아봤어요.